네, 오늘은 후각과 후각과 미각 오늘 네, 우리가 후각과 미각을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구별을 좀 할 필요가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맛을 본다라고 하는 게 이 두 개랑 같이 후각과 미각이 같이 어우러져서 맛이라고 하는 것도 느낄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어쨌든 서로서로 연관이 좀 있다라고 해서 같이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각은 어디에 주로 있냐면 코죠, 코. 네, 코. 그래서 후각은 무엇을 후각이냐, 후각이라고 하냐면은 네, 코에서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 상태의 화학물질, 물질을 자극으로 으로 받아들인다. 그래서 냄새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거죠. 느낀다. 느끼는 감각. 그래서 우리가 후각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거는 일단 첫 번째로는 요거죠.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다음번에 미각 이야기가 나올 때 다른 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말이. 그래서 구조를 보죠. 우리가 여기 코 속에 요 안쪽에 윗부분을 후각상피라고 이야기를 해요. 후각상피, 후각상피. 네, 이 부분을 확대를 한 건데요. 확대를 하니까 어디가 후각상피가 되냐면 요 부분, 요 부분 후각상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후각상피는 점액으로 덮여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뭐가 많냐면은 여기에는 후각세포가 많이 모여 있다. 가 모여있는 세포층? 네, 세포층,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부분 있죠? 이 부분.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후각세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후각세포, 세포. 그래서 여기는 아까 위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받아들이는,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네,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후각세포. 네, 그리고 후각세포 위쪽에, 후각세포 위쪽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 있죠. 이 부분. 네, 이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후각신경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후각신경. 그래서 후각세포에서 자극으로 받아들인 신호를 어디로? 뇌로 전달하는, 네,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극을 뇌로 전달. 네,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곳을 후각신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자극이 어떤 식으로 전달이 되는지 한번 보면은요. 일단은 뭐가 있어야 돼요? 자극을 유발을 하는 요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요게. 그래서 자극의 전달 경로는 일단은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존재를 해야 되고, 이게 어디로? 후각 상피의 어디? 후각세포로. 네, 그리고 후각신경을 타고 뇌로 전달이 되는 자극의 전달 경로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 좋겠죠. 자극의 전달 경로. 네, 후각입니다. 네, 이렇게 기억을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특징이 있어요. 특징, 후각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첫 번째로, 네, 첫 번째, 매우 예민하다, 민감하다. 네, 민감하다. 대신에 쉽게 피로해진다. 어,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특정 냄새가 나서 그거를 막 냄새를 맡고 있어요, 계속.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은 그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나중에는 잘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야. 잘 느끼지 못한다. 근데 대신에 이제 다른 냄새가 나타나면요. 다른 냄 자극이 나타나면은 그 냄새는 또 맡을 수 있어요. 어, 다른 자극이 왔을 때는 오면 냄새 맡습니다. 맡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우리가 맛을 본다라고 하는 거, 뭐 미각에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맛이라고 하는 것이 미각과 후각의 콜라보레이션, 네, 적절한 조합, 네, 종합해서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맛이라고 하는 것도 후각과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미각할 때 이야기를 좀 하겠지만 우리가 감기, 코감기 특히 걸리면은 냄새가 잘 안 나기 때문에 맛을 잘 못 봐, 우리가. 그리고 맛, 입맛도 없고 아파서 못 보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맛이 코가 뚫렸을 때만큼 잘 안 나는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입맛이 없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기억을 좀 해보면 되겠고요. 네, 후각은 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미각입니다. 미각. 미각. 위쪽으로 놓고요. 일단은 미각은 어디에서? 혀에서, 혀에서. 그래서 이 미각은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맛을 느끼는 감각이에요. 맛. 굉장히 중요한 감각이죠. 여러분들 뭐 다른 중요하지 않은 감각은 없지만 우리가 또 먹는 낙으로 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예민하기도 하죠. 우리가 먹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또 기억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요거죠. 아까랑 다르다. 후각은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 기체 입자, 기체 분자가 내 코로 들어가서 후각 세포를 자극을 시키는데, 미각 같은 경우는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물 아니면 음료수 이런 것들은 혀의 돌기 사이에 있는 틈으로 들어가서 자극을 시킨다라는 거고요. 뭐 고체 입자 같은 것들을 먹을 때 이제 침이랑 섞여서 침도 같이 들어가죠. 그런 곳을 틈새로. 네, 그런 것들도 네, 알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구별이 돼야 된다. 후각과 미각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보면은 이제 왼쪽은 혀의 돌기 부분의 일부분을 우리가 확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오돌토돌한 혀인데 여기에 이 부분 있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 다른 색깔로 할까요? 이 부분 우리가 유두라고 이야기를 해요. 작은 돌기. 혀 표면에 표면의 작은 돌기. 네, 작은 돌기입니다. 네, 그리고 요 틈새가 있죠. 요 부분, 요 사이에 이렇게 틈새가 있어. 요 틈새. 그래서 여기 일부분을 확대를 해본 거예요. 요렇게 확대를 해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요 부분, 이런 색깔 가지고 있는 요게 우리가 맛세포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지. 맛세포. 그래서 결국은 이 맛세포가 하는 역할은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 액체 물질을 자극을 받아들인다는 거죠. 액체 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인. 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여기 이 부분들은 다 미각신경입니다. 미각신경. 미각신경. 네, 결국은 자극을 받아들인 이후에 미각신경을 타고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곳. 네, 자극을 뇌로. 뇌로 전달하는 곳을 미각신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먹고 나서 여기 이제 돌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작은 돌기가 이렇게 있고 여기 사이로 틈새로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들어가면은 여기 매 이런 부분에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는 맛세포가 있다라는 거야. 이 부분에. 어, 맛, 맛세포가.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맛봉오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 확대한 요 부분 하나하나를 어, 맛봉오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맛봉오리를 확대를 하니 이런 식으로 생겼다. 그래서 맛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기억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맛봉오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 맛봉오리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clears throat> 네, 새로 썼습니다. 그래서 이 맛봉오리는 맛세포가 모여있는 곳, 모여있다. 그러니까 맛봉오리가 요 유두 사이의 틈새에 굉장히 좀 많죠. 굉장히 많고 그걸 한 개를, 한 개를 일부 확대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혀의 구조와 기능을 알아봤고, 그러면은 우리가 맛을 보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맛. 네, 맛을 보는 경로. 네, 어떤 식으로 우리가 보겠느냐? 네, 첫 번째로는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요? 자극을 유발하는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있어야 되죠. 액체 상태 화학물질. 네, 그 다음에 액체 상태 화학물질이 있어서 어디를 자극을 하느냐? 맛봉오리의 맛세포를 자극을 한다. 네, 그리고 미각신경을 타고 어디로? 뇌로 전달을 하는 이런 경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런 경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특징을 좀 알아보면은, 특징 알아보면은, 일단은 혀로 느끼는 맛은 단맛, 그 짠맛, 뭐 신맛, 그다음에 쓴맛, 감칠맛, 네, 다섯 가지의 맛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맛을, 맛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앞, 아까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미각과 후각의 콜라보레이션, 네, 합작품입니다. 종합돼서 음식 맛을 느껴요. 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으로는 우리가 매운맛과 어, 떫은 맛, 네, 이것은 정확하게는 맛이 아니고요. 요 매운맛 같은 경우는 아픈 거야. 통점이랑 관련이 있어요. 다음번에 남은 통점이랑 관련이 있고, 요거는 압점, 누르는 그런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맛으로 구별을 하지는 않아요. 정확하게는 구별 안 한다. 네, 그래서 우리가 특징에서 첫 번째에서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감칠맛 이렇게 다섯 가지 맛으로 있다. 다섯 가지 맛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